아, 만약에 여러분이 아, 비행기를 타고 있는데 그 비행기에 조종사가 없다고 생각하면은 어떻겠습니까? <laughs> 아찔하죠. 어, 또 여러분이 그 먼 여행길에 아, 이제 비행기가 아니고 이제 크루즈를 타고 이제 바다를 향해서 이제 여행을 가는데 아, 승객은 다 탔고 여러분도 다 탔는데 선장이 안 탄 거예요. 아, 그럼 그 배는 어떻게 하게 됐어요? 움직일 수가 없겠죠. 어, 크리스 목사님은 그, 이, 그 우리가 계속 말씀을 보고 있는데 성령님이 당신 안에 행하실 일곱 가지 <coughs> 제육 장에서 오늘 어, 성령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다라는 그런 제목으로 있는데 맨 처음에 크리스 목사님이 어, 그렇게 말해요. 조종사 없는 비행기와 성령이 없는 사람은 어, 조종사가, 아, 조종사가 없는 비행기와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또 목자가 없는 양과 같습니다. 선장이 없는 배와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아, 얘기를 하는데 뭐 우리가 비행기 뭐 비행기였었고 우리가 비행기 안에 탄 우리 또 배 안에 탄 우리 이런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성령님이 없는 인생은 바로 이런 인생을 살 수밖에 없고 두려움 가운데 방향도 없고 목적도 없고 가야 할 목적이 있고 목표가 있지만은 갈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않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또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계시지만 어, 지난주 수요일 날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그분을 얼마나 의식하고 내가 하루를 살아가느냐, 어, 거기에 따라서 또 어, 그분의 인도는 또 다를 것 같습니다. 다윗이 어, 그 고백을 한 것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백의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이잖아요. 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고 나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 다윗을 인도하는데 어디로 인도하냐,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 거. 이제 푸른 초장, 푸른 풀밭으로 어, 인도해서 거기서 눕게 하시고 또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셔서 그 시원한 물을 마시게 하시는 것, 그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다, 나를 그렇게 인도하신다라고 아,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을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어, 받지, 어, 이 다윗의 그런 고백처럼 어, 성령이 없는 사람은 음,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어, 목자 없는 양과 같고 또 조종사 없는 비행기와 같고 바다에서 선장이 없이 표류하는 배와 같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성령이 없는 사람은 어둠 속에서 행하는 사람입니다. 아, 라고 이렇게 아, 말씀을 시작합니다. 바로 어, 성령이 없는 사람도 그렇고 또 성령이 있으면서도 우리가 의식, 의식하지 못하고 갈 때는 뭐 어, 똑같이 뭐 배 안에 있는 선장 없이 어, 배 안에 있는 우리, 조종사 없이 배 안에 어, 비행기 안에 있는 우리, 예, 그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뭐 가야 갈 수도 없는 거고 가고 싶지만 갈 수 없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아, 그런 성령이 없는 사람, 아, 성령의 인도를 받지 못하는 사람, 의식하지 못한 삶이 그런 삶이 아닌가라고 어, 볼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고 또 높은 차원의 삶을, 승리하는 삶을 하나님께서 이미 다 예비를 하셨는데, 우리 거듭난 사람들에게 다 예비를 하셨는데, 그런데 그렇게 살 수 있는 생명을 주셨고 또 그렇게 살 수 있는 우리 안에 성령을 주셔서 그분이 인도하실 대로 우리가 갈 때 우리는 그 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런 축복을 누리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거듭난 사람의 삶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오늘 성령님은 당신을 인도하십니다라는 제목이지만은 중요한 것은 어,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과 우리가 동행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고, 그런데 오늘 어, 뭐 성령님은 당신을 인도하십니다라고 하는데 어, 그분은 우리가 의식하든지 의식하지 않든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시죠. 그런데 어, 우리가 얼마만큼 성령님께 우리가 양보하느냐, 그분이 내 안에서 어, 우리 안에서 일하시려고 하는데, 인도하려고 하는데 얼마만큼 내가 그분께 양보를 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어, 다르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제목이 어, 성령님은 당신을 인도하십니다라는 그런 제목이고, 제목이고 어, 그러면서 성령님은 궁극적인 인도자이시고 성령님은 우리 안에 사시려고 오실 때 성령님은 우리를 가르칠 뿐만 아니라 삶의 일상사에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아, 그런 것을 알려주셨는데 우리 어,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우리는 더 이상 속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우리를 모든 진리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어, 십사 장도 성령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 십육 장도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어, 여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바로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바로 우리를 더 높은 차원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어, 분이 바로 성령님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다른 곳이 아니라 다른 곳이 아니라 다른 것이 아니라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다른 것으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죠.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하시는 사역 중에 하나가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의 왕국의 심오한 실제를 우리 삶에 나타내시려고 우리를 그 자리로 인도하시는 분, 실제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시고 그 자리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 당신은 더 이상 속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데요. 음, 우리가 잠시 동안은 속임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잠시 동안은. 그러나 아주 오랫동안은 완전히 우리를 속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성령께서 우리를 모든 진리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진짜가 무엇인지 보여주실 거기 때문에 어, 우리는 어, 잠시는, 잠시는 우리가 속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성령님께 양보할 때 우리는 속지 않고 우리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아, 보며 또 경험하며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참, 다음 읽어보겠습니다. 몇몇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들의 마음에 들지 않는 환경에 처하게 되는 이유 중 하나는 그들이 성령님의 인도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우리를 어, 성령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아, 만일 당신이 말씀과 반대되는 어떤 인도를 받았다면 그것은 성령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몇몇 사람들은 무언가에 대해 기도하고는 그것에 관해 어떤 생각이 떠오르면 하나님께서 나한테 이렇게 하라고 인도해 주셨습니다라고 말합니다. 만일 당신이 그들에게 당신은 왜 하나님께서 당신을 그 방향으로 인도해 주셨다고 믿으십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그들은 아마 내가 그것에 대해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당신이 그것에 대해 기도했다는 사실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기도한 후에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분께서 당신에게 당신이 그분의 인도하심이라고 믿는 것은 무엇이든지 가서 행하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까? 그것이 말씀과 일치합니까? 그분의 말씀은 그분의 뜻이며 표현, 표현된 것입니다. 성령님께 양보함으로 그분의 인도를 받을 때 당신은 말씀의 주되심과 우위와 인도하심에 양보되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보면은 음, 우리 많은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 성령님의 인도를 받았어요, 성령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라고 이렇게 말할 때 아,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고, 어, 그런데 여기 보니까 아, 자기 자신이 기도하고 또 자기 자신이 원하는 것을 기도하고 또 그 다음에 그것이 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게 말한다는 거죠. 내가 물론 우리가 기도하는데 우리가 우리 자신이 기도하죠. 또 우리가 원하는 것을 기도하죠. 그런데 그것이 말씀에 부합된 것이냐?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내가 원하는 것이 이거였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를 하셨습니다. 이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이런 생각을 주셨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아, 그것이 과연 하나님의 아, 말씀에 부합된 것이냐? 아, 하나님의 말씀의 주되심과 우위와 인도하심에 양보된 것이냐라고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원하는 것을 내가 기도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그쪽 방향으로 움직이는 그런 경우를 여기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아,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얘기할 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얘기할 때 그것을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그런 말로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 어, 뭐 우리가 기도하다가 어떤 것이 떠오를 수도 있을 거예요. 뭐 우리가 말씀을 읽다가 고백하다가도 어, 어떤 것이 떠오를 수 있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는데, 어, 근데 어, 우리가 말씀으로, 그런데 어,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내가 말씀으로 얼마만큼 어, 새로워졌느냐, 내가 거기에 대해서 어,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어, 새로워졌느냐에 따라서 그 음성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은 자기 생각으로부터 온 것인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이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아, 내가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 라고 할 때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만큼 말씀으로 내가 아, 양보되고 내가 얼마만큼 말씀으로 내가 잠겨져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얼마만큼 잠겨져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그냥 자기 생각으로 온 것인지 거기서 분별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나 어, 뭐 그랬어요. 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라고 할 수도 있어요. 또 그것이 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나중에 볼 것인데 어, 얼마만큼 어, 성장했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인도하심을 얼마만큼 어, 내가 성장했느냐에 따라서 어, 인도하심이 또 다를 수도 있는 것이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은 것이냐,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 것이냐라는 우리가 그걸 분별을 할 수 있어야 되죠. 근데 분별할 수 있으려면은 얼마만큼 내가 말씀으로 새로워졌느냐, 거기 따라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되는 그런 방향이고 그런 일이냐는 거죠. 내가 성령 인도를 받아요. 내가 인도를 받았어요. 성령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내게 들려주셨어요 라고 얘기할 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된 방향이냐 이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된 것이냐, 또 하나는 또 그런 일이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냐, 그걸 우리가 분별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 마지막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분의 뜻이고 그분의 표현이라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그분의 말씀에 위배되는 말씀을 하지 않으셔야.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잘 분별해야 되겠고, 다 다음 보시면은 성령님은 내부로부터 우리 안으로부터 우리를 안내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성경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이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거꾸로 돌아가시면 하나님의 아들들은 무엇으로 인도받는다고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다라고 이렇게 바꿔서 역으로 우리가 말할 수 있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것은 헬라어로 휘오스, 성장한 사람들, 말씀으로 성장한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데, 그런 휘오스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다. 그래서 우리가 성장하면, 그리고 우리가 성숙하면 성령의 인도를 잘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장하는 것은, 우리가 성숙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장하고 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말씀으로 심고 말씀의 물을 계속 주고 그래서 하나님이 자라도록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성장할 때 더 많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고, 또 이것이 내가 인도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었구나, 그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내가 말씀에 대한, 내가 말씀을 아는 수준만큼, 내가 말씀을 먹고 내가 말씀에 양보되고 또 내가 말씀을 아는 수준만큼 우리는 어, 그 음성을 듣고 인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 각자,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 우리 각자는 하나님이 주신 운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운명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리고 그 운명은 바로 우리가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따를 때 그것은 가능한 것이죠. 다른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일단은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을 때 어, 그분의 말씀을 우리 먼저 우리가 드려야 되죠. 내가 먼저 막, 막 기도하고 내가 막 원하는 것을 말하고 그냥 어, 순간에 온 것이 이거 하나님의 뜻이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야, 하나님 성령의 인도야 라고 어, 얘기할 수도 있지만은, 먼저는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우리가 먼저 들어야 돼요. 기도하면서 이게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인지, 이게 하나님께서 이게 하나님의 일인지 우리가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 말씀을 듣는 것이 그러나 우리 머리에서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부터 우리 심령으로부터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이런 분야에 어떤 말씀을 하고 있는지, 내가 이런 분야에 있는데 내가 지금 이런, 이런 것에 지금 이런 상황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실까? 우리가 인도를 받아야 돼. 내가 이것을 계획하고 있고 내가 이것을 준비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어, 인도하실까? 그러니까 그런 것을 내 확증이 될 때까지. 그래서 최순애 목사님은 이걸 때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성령의 인도에 대해서 이 학기 때 배우는데 성령의 인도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그것을 받았다면은 그 다음에는 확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에 대한 확증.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계속 우리가 말씀을 하고 계실까? 내 하나님께서 왜 이런 것을 생각하게 하실까? 왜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준비하도록 하실까? 라고 우리가 생각하면서 계속 우리가 계속 인도를 받아야 되겠죠. 인도를 받는데 아, 그냥 하루 만에 다 끝나는 게 아니라 시간을 갖고 충분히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인도를 우리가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머리에서가 아니라 우리 심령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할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확증을 줄 때까지. 그래서 어, 우리가 기다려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기다리는 상태가 되면은 이제 인도받을 준비가 되는 것이죠. 또 하나는 어, 평상시 뭐 지금 특별히 인도받는 그런 특별한 어떤 문제가 우리가 없더라도 어떤 하나는 먼저 얘기했던 어떤 특별히 내가 인도를 받아야 되는 것, 그런 문제 때문에 어떤 기도하는 것 때문에 특별히 이 부분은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되고 말씀의 확증이 있어야 된다라고 할 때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인도받을 때까지 내가 기다려야 된다는 것, 그것이 있고, 또 하나는 특별한 것이 없어요. 그냥 일상적인 거예요. 그냥 일상적인 것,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어떻게 되냐면은 어, 그것은 말씀을 우리 안에 계속 내 자신을 말씀에 계속 놓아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 우리가 말씀을 놓아놓는 것이 뭐냐면은, 그래서 우리가 잘하고, 잘하고 있는 것, 말씀을 고백하는 것. 그러니까 말씀을 고백하는 것에 계속 내가 흠뻑 내 영이 잠기게 하는 것. 마치 어, 우리가 수영장에 가서 그냥 어, 발목만 담그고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흠뻑 저 어, 물속에 푹 들어갔다 나오는 것, 잠수했다 나오는 것, 그런 것을 어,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어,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말씀에 우리가 잠겨야 되는데, 내가 말씀에 양보해야 되는데, 대부분 내가 아, 내게 맞는 말씀만 우리가 선택한다는 거예요.
내게 맞는 말씀만, 어, 내가 필요한 말씀만 우리가 자꾸 자꾸 그것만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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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들은 말씀을 내가 어, 하나님의 말씀, 내가 필요한 말씀만 취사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하나 내가 수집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평상시에 어떤 특별한 문제가 없다 할지라도 평상시에 우리는 인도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우리가 말씀으로 우리가 잠기게 될 때 우리는 말씀으로 말미암는 통찰력, 하나님의 지혜가 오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 일을 해나갈 수 있는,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생각하고 말씀을 말하고 말씀으로 모든 기준이 될 때까지 우리는 말씀에 흠뻑 잠기는 시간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것, 그렇게 두 가지를 우리가 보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 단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출발하는 장면은 다윗이 설명합니다. 우리 길지만 사십오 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떠날 때에 애굽이 기뻐하였으니 그들이 그들을 두려워함이로다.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덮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으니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그의 백성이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그의 택한 자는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며 민족들이 수고한 것을 소유로 가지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아, 이스라엘 백성 애굽 이집트에서 출발하는 장면을 다윗이 어, 설명하고 있는데, 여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다는 것을 어, 밝히 어, 불로 밝히셨다. 어, 이것을 시편 어, 백십구 편의 백오 절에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이렇게 또 표현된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낮에는 구름으로 펴셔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로 그들을 인도하시는 것. 뭐 어두우니까 불로 인도하셨다라는 것도 될 수 있지만은 어, 뭐냐면은 성령님의 보호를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 밑에 설명이 나오는 것처럼 구름과 불은 성령님을 가리킵니다. 이 전체 구절은 성령님이 광야에서 어떻게 이스라엘 민족을 안내하시고 인도하셨는지를 보여줍니다. 성령님은 그들을 위해 공급하시고 모든 원수들에 대적하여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그것은 구약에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오늘 성령을 통하여 새 언약에 참여한 우리가 우리 참여한 자인 우리를 얼마나 더 도우시며 축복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아, 구약의 백성들, 그러니까 어, 구약을 생각하면은 어, 주종관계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주종관계, 어, 백성관계, 하나님이 계시고 주님이 계시고 백성이 계시고, 그러니까 새로운 여기 어, 새 언약, 성령을 통하여 새 언약에 참여한 자인 우리를 얼마나 더 도우시면, 그러니까 구약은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라면은 신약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혀 다른 게 하나님과 그 백성의 관계에도 이렇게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공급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셨는데, 이제는 그분이 우리 안에 와 계시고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는 아버지와 아들들의 관계, 딸들의 관계, 자녀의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 축복받은 사람들이다라고 크리스 목사님은 그렇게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고린도전서에서도 말씀하셨죠. 우리를 어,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는 분. 그리고 히브리서 십삼 장에서는 내가 결코 너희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하겠다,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자인지, 그러니까 결코라는 말이 들어가 있어요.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네, 지금 우리는 더 인도를 받을 수 있고 더 공급을 받을 수 있고 더 도우심을 받을 수 있고 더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 휘어서 성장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자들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우리는 축복받는 사람이고 우리는 이렇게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어, 우리의 결과는 곧 축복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 말하는 당신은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라고 할 때 뭐냐면 우리의 결과는 축복을 축복받아야 한다는 거죠. 우리의 결과는. 우리가 하는 일의 방식도 또 달라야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구약의 방식은 다른 것이고 오늘날 우리의 방식은 또 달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어, 우리의 길을 비추시는 분, 또 우리의 어두운 길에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 밝혀주시는 분, 보호하시는 분. 어, 그래서 이분이, 이분이 아, 이제는 우리 안에서부터, 우리 안에서부터 계시기 때문에 그, 그분의 탁월함을 우리는 드러내는 그런 존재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가 음, 하나님의 능력의 영이 우리를 동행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그분의 삶에서 어, 활동하도록. 그러니까 어, 중요한 것은 성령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인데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은 우리의 삶에서 그분이 활동하시도록, 그분이 일하시도록 우리가 허락을 해야 되죠. 허락을 해야 되고 우리는 삶의 모든 분야에서 초자연적 표현과 그러니까 허락하고 또 동행하, 그분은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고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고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고 우리 안에서 동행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그렇게 동행하시는 분이 우리 삶 가운데 그렇게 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양보하고 허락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분은 그렇게 일하려고 하는데 그럴 때 우리 삶의 모든 분야에서 어, 하나님의 예수님이 가지셨던 그런 평안과 번영과 그런 위대한 발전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거라는 것이죠. 성령님은 늘 언제나 늘 어디서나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분을 우리가 인식하면서 잠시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내 안에 계신 분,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시편 기자는 너희 부모는 너를 버렸지만 나는 너를 버리지 않, 않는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다른 것이 아니라 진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진 것만큼 인도는 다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다 똑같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양보하고 말씀에 흠뻑 젖어들고 우리가 그런 어, 삶을 사는 것이 그분의 인도를 더 받을 수 있고 그분의 인도를 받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어떻게 인도를 받았는지, 근데 우리는 그보다 더 축복받은 사람들이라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어, 그걸 생각할 때 우리는 흥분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들도 이렇게 인도했는데 우리는 어떻게 인도하실까? 그것을 여러분 어, 그림을 그리면서 이 시간.